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우리 오늘 볼 문제 고이 모의고사 이천십오 년 구월 삼십 번이었고 이 지문 어휘치고 좀 길었죠. 지문도 길었고 내용이 회사 관리 얘기라서 우리 친구들에겐 조금 익숙하지 않은 소재일 수도 있어. 그래도 어휘 문제 그냥 감으로 푸는 게 아니고 반드시 앞뒤 또는 지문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를 바탕으로 해서 근거 표시되어 있어야 했다 했고요. 게다가 또 한 개, 이 어휘 문제는 만약에 조금 어휘 단어 쪽 공부가 안 된다면은 이 주어진 단어가 좀 어려울 수가 있었거든. A는 굉장히 쉬웠는데 B의 fluid 혹시 몰랐던 친구 있으면은 항상 어휘, 어휘는 반의어 코드니까 뒤에 나온 solid와 반대말로 보면 되고요. C의 immune과 vulnerable 이거 둘 중에 한 개는 알았어야 돼. 그래도 알았어야지 반의어 코드 풀 수가 있겠죠. C에 둘 다 몰랐으면 아, 내가 너무나 단어 공부에 소홀했구나 반성하면서 다시 지금부터 매일매일 꾸준히 외우는 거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먼저 쉽지 않은 문제긴 했는데 차근차근 갑시다. 첫 번째 문장 가보니까 얘 지금 자신의 경험담을 통해서 시작하고 있죠. The best thing, 최고의 것인데 내가 했던 것이래. As a 관리자로서 그것은 바로 was, 무엇이었다? To make, 만드는 거죠. 모든 사람, in the 회사에 있는 사람들을 responsible, 책임지게 하였대. 뭐에 대해서? Doing just one thing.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여기서 one thing이 되겠죠. 사람들한테 뭐 하게 했다? 딱 한 가지만 하라고 그랬대. 한 가지만 책임져 라고 했대. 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 가서 보니 I had started, 시작했죠. Doing this. 이거를 단지 뭐 하기 위해서? Simplify. 그냥 단순히 하기 위해서. 얘 관리자였으니까 사람들 관리하는 업무를 그냥 쉽게 하려고 한 가지만 해 시켰나 봐. 처음 목적은 단순화시키기 위한 거였는데 그 다음 가서 보니 내용 뒤집어지죠. 하지만 그때 내가 noticed, 알게 되었어. The deeper result, 무엇을 알게 되었다고 했나요? 자, 근거 체크되어 있으면 너무 기쁘겠어, 쌤이. 어, deeper result니까 더 깊은 결과 있는 걸 알게 되었대. 그럼 첫 번째 목적은 그냥 관리만 쉽게 하려는 거였는데 그보다 더 심오한 결과를 가져온 거니까 당연히 더 좋은 결과 있었겠죠. 뒤에 가서 보니까 defining roles, 이렇게 역할을 정의해 준 것이 갈등까지 증가시켰다, 감소시켰다. 당연히 뉘앙스상 감소시켰다가 돼야겠죠. 더 큰 결과 가져왔으니까. Reduce 여기서 잡아도 오케이고 이게 약간 쌤 좀 애매하지 않아요? Deeper라는 게 무조건 좋다는 거 어떻게 알아요? 라고 생각한다면은 뒤쪽 가서 확인해 볼게요. 뒤쪽 가서 보니까 most fights, 대부분의 싸움인데 회사 안에서 그 싸움은 발생하죠. 뭐 했을 때? 그 colleagues, 동료들이 compete for, 하나를 두고 경쟁하는 게 되겠죠. 뭘 두고 경쟁해? 똑같은 책임 가지고 경쟁할 때. 똑같은 일 가지고 자꾸 같이 하다 보니까 그때 싸움이 생긴대. 아, 그럼 똑같은 일을 하는 건 자꾸 싸움만 가져오는 거니까 하나 한 명씩 딱 정해주는 건 당연히 갈등을 감소시켰구나. 이렇게 풀어도 오케이죠. 앞 뒤에서 계속해서 근거를 주고 있었고요. 자, A, reduce 매우 잘했고 넘어가서 계속 가볼게요.
그 다음 가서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은 startup companies인데 은근히 잘 나오는 어휘니까 외워놓으세요. 스타트업이 초기 제일 처음 시작하는 그런 신생 회사였지. 이게 스타트업이야. 내가 제일 처음 만든 거. 이런 신생 회사인데 얘들은 face, 직면해. 특히 높은 위험에 직면하고 있죠. 이러한 높은 위험. 대명사, 지시사 가리키는 거 확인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이러한 높은 위험이니까 앞에 한번 나왔어야 돼. 그 높은 위험이 뭔데? 방금 뭐라고 그랬어? 똑같은 책임을 두고 많은 직원들이 같이 경쟁하고 있으면 뭐가 생긴다? 위험이 생긴다. 얘 가리키는 거죠? 같은 일을 하면은 자꾸 싸운대. 이러한 위험에 직면하고 있는 게 바로 신생 기업들이야. 왜? Since 다음에 이유가 나와 있죠? 뭐 때문인 거 아니? Job roles, 일의 어떤 역할이라는 것은 are 빈칸하거든. At the early stages. 이 early stage가 바로 아까 나왔던 스타트업, 신생기업 되겠죠. 일을 처음 시작했으니까 제일 처음에 업무가 빈칸하기 때문에 자꾸 같은 업무를 두고 애들이 경쟁을 하고 있대. 그럼 제일 처음에는 뭐 했기 때문에? Fluid 몰랐으면은 solid, 얘가 딱 굳어있는 고체의, 확고한, 확립된 이런 뜻이고 그럼 fluid는 뭔가요? 유의어까지 같이 외웁시다. 우리 책에도 나와 있는데 flexible, 융통성 있는, 물론 좋은 뜻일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는 일이 정해진 게 싸움을 줄인다고 했는데 초기 산업에는 일이 뭐 했겠어? 다 안 정해져 있고 유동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계속 싸운 게 되겠죠. 이 위험의 근거가 앞에 있었기 때문에 fluid 고를 수 있어야겠죠. 근거 앞에 있었고요. 내려가서 자, 그 다음 문장 가서 보니까 eliminating, 제거해 주는 거죠. 이러한 경쟁력 있는 사회, 이런 경쟁. 아까 보니까 한 직업 가지고 애들이 막 싸우고 있는 그러한 경쟁을 제거하는 것이 makes it easier, 쉽게 만들어준대. 모두가 만들 수 있게 해주는데 the kinds of, 일종의 장기적인 long term, 장기적인 관계를 만들 수 있게 해주겠죠. 그 장기적인 관계는 transcend, 초월할 수 있게 해줘. 단순한 직업적인 것만은 가지는 게 아니고 이 직업적인 거를 초월하는 그러한 장기적 관계까지 가질 수 있게 해준대. 자, 그럼 글이 어떻게 구성되고 있나요? 아까 같은 직업 가지고 싸우지 않게 한 명당 하나씩만 딱딱 일을 배정해주면은 첫 번째 장점 뭐가 있다 했어? 플러스 일 장점은 바로 싸우지 않아. 이게 있었고요. 그 다음 이렇게 경쟁을 제거해주면은 플러스 이 장점 두 번째가 생겼습니다. 뭐가 있죠? 단지 이러한 직업을 초월하는 그러한 관계까지 맺을 수가 있대. 그리고 그 다음 보니 more than that, 장점 세 번째가 나오네요. 이렇게 한 명당 한 개씩만 해 라고 하면은 그 이상이 있는데 그건 바로 뭐냐면은 내면의 평화가 생기는 거야. 싸울 일이 없으니까 내면의 평화가 is what enables, 가능하게 해주죠. 그 신생 기업이 to survive, 생존할 수 있게 해준대 라고 하고 나서 마지막 끝에 보니까 when a startup, 그 신생 기업 실패했을 때 우리가 종종 상상해. 그 기업이 surrendering, surrender가 항복하고 굴복하는 거죠. 항복했다고. 누구한테? Predatory rivals. 원래 predator가 포식자죠. 우리 시장에 있는 포식자는 누가 되겠어?
힘센 기업들, 이미 기존에 시장 자리 잡고 있던 그런 기업들이 있죠. 이런 포식적인 라이벌들에게 항복해서 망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대. 이러한 경쟁적인 생태계에서 라고 했는데 마지막 끝에 보니 진실을 보여주고 있죠. 앞에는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이었고 하지만 모든 회사는 is 또한 그 자체가 하나의 뭐가 된다? 생태계죠. 자기 내에서 생태계야 이미. 그렇다 보니까 이러한 내면의 내부적인 갈등은 만들겠죠. 그 회사가 지금 it이 가리키는 거 앞에 나온 every company였고요. 그 모든 신생회사가 빈칸하게 만들어 to outside threats, 외부에 있는 위협들에게. 그러면은 이 글 전체 주제가 아까 하나 한 명당 딱 하나의 일을 해야지 갈등이 줄어들고 그래야지 내부에 평화가 생겨가지고 생존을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아까 내면의 평화가 있어야지 분명히 생존할 수 있다고 했는데 마지막 끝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 내면의 갈등이었죠. 그럼 내부의 갈등, 회사 내부의 갈등은 반대로 뭐하게 해? 생존하지 못하게 했겠죠. 내용 뒤집어져야 되고요. 근거 확실히 있죠. 그럼 생존 못하게 하는 건데 외부의 위협에 immune 뜻 몰랐으면 아까 반성하고 빠르게 외우라고 했죠. 얘 뜻이 면역력이 있는, 즉 저항력이 있는 겁니다. 그럼 외부의 이 위협에 면역이 있고 저항력이 있다는 거는 survive가 되겠죠. vulnerable, 얘는 지금 앞에 나왔던 immune의 반대말이기 때문에 취약한 이 뜻입니다. 그럼 외부의 위협에 취약하다는 거는 생존하지 못하는 게 되겠죠. internal peace와 internal conflict 얘 두 개가 지금 완전 반의어이기 때문에 당연히 반대 개념이 들어와야 되고 답은 그래서 vulnerable 얘를 골라야겠죠. 자, 세 개 그래서 A에 아까 reduced, B에 아까 fluid, 마지막 C에 vulnerable. 일 번 골랐으면 잘했고 이 지문이 지문도 안 길, 아, 안 짧고 좀 길고 어려운 내용이었지만은 그와 동시에 구문도 약간 어려운 게 있었기 때문에 우리 잠깐 구문 한 개 정리하고 끝내줄게요. 이거는 마지막까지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쭉 챙겨갔으면 좋겠고 이 구문 있죠? Eliminating competition makes it easier for everyone to build the kinds of long-term relationships that transcend mere professionalism. 아, 길기도 기네. 숨차. 자, 이 긴 문장이 있는데 이 지문, 이 문장이 정확히 해석이 됐으면 지금 꺼도 오케이입니다. 안 봐도 돼. 본인 공부할 거 하시고 얘 해석이 어려웠다 하는 친구는 잠깐 정리해 줄게. 이게 어떤 거냐면은 한글로 먼저 쌤이 쓸 테니까 여러분이 영어로 바꿔보세요. 자, 이런 문장 있다 할게. 이 책은 내가 영어 공부하는 것을 쉽게 만들어준다. 자, 이런 문장이 있다 합시다. 이걸 우리 영어로 바꿀 거야. 영어로 바꿀 건데 그럼 영어로는 파란색으로 가볼게요. 자, 우선 주어는 이 책이니까 써볼까? This book 썼어. 음, this book 이라 한 다음에 동사 만들어준다니까 makes 썼어. 어, this book makes 쓴 다음에 그 다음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와야겠죠. 목적어 누구야? 혹시 지금 me 이렇게 부른 친구 있나요? 이 책이 나를 만든 거야? 이 책이 내 부모님이야? 나를 만들 수 없어. 내가는 지금 목적어 아닙니다. 목적어는 누구야? 영어 공부하는 것이야. 이게 목적어입니다. 그럼 영어 공부하는 것을 여기에 쓰고 싶은데 이런 단어는 없어. 없다 보니까 만들어야겠죠. 이 단어를 만들면은 영어 공부하는 것, to study English 이렇게 되겠죠. 그럼 써볼까? This book makes to study 줄였을게요. English라고 한 다음에 그리고 이 to study English 하는 걸 어떻게 만들어 주었대? 쉽게 만들어 주었죠? 어, 쌤, 쉽게니까 easily 이렇게 뒤에 붙이면 되지 않아요? 하면 혼납니다. easily는 부사이기 때문에 동사를 꾸미는 건데 지금 이 책이 영어 공부하는 것을 만드는 걸 쉽게 하는 거야? 아니면 이 자체를 쉽게 만들어주는 거야? 이 자체를 쉽게 만들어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거는 오형식 문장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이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목적 보어가 들어오는 거야. 그럼 목적 보어가 들어오는 거니까 목적어는 원래 명사, 명사구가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럼 명사 설명은 누가 하는 거야? 형용사가 하는 거죠. 그럼 부사가 아니고 easy 이렇게 들어가야 돼. 우선 기본 문장이야. 근데 쓰고 보니까 딱 봐도 이렇게 쓰고 싶지 않겠죠. 왜? 목적어 겁나 길어. 이 문장이 굉장히 균형이 안 맞아. 이런 거 진짜 안 좋아합니다. 영미권이 특히 이런 거 구조도 안 좋아할 뿐더러 나중에 좀 더 고삼 되면 배우겠지만은 make라는 거는 원래부터 to 부정사를 목적어 취할 수가 없어. 그럼 동사 거부했기 때문에 얘가 여기 있을 수가 없대. 있을 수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나가야겠죠. 여기에 받아주지 않는데 그럼 할 수 없이 얘는 뒤로 가야 돼. 그럼 뒤로 가면은 얘를 지워야겠죠? 그럼 지운 순간 목적어 자리 뻥 뚫리게 둘 수가 없으니까 그때 쓰는 게 뭐다? 그렇죠. 가짜 목적어 it을 쓰는 겁니다. 그럼 정리해 볼게. 지운 다음 다시 불러보자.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했냐면은 this book 다시 해볼게요. 얘 쓴 다음에 makes 했었고 그 다음 뭐 나왔었어? 가짜 목적어 나와야 되니까 it이 나왔죠? it 나왔었고요. 그 다음 여기 뭐 나왔었어? 이 it이 가리키는 거는 저기 뒤에 있던 to study English였으니까 그것을 어떻게 만들어 준 거라고? 쉬운 상태로 만들어 주었죠? easily 안 되고 easy라 했습니다. easy 써야 되고 그 다음 끝에 이제 길게 써주면 되겠죠? To study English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럼 정리하자면 얘 지금 주어였고요. 색깔 바꿔서 해줄게요. 주어, 그 다음 makes 동사, it은 뭐였다고? 목적어는 목적어인데 가짜 목적어, 그 다음 easy는 목적 보어였고요. 마지막 끝에 있던 to study English가 진짜 목적어 이렇게 쓰인 거였죠. 이렇게 쓰는 것만 딱 봐도 여러분들이 해석할 수 있으면 오케이인데 한 개만 추가할게. 우리 아까 제일 처음 내가 줬던 한글 문장 뭐였어? 이 책이 영어 공부하는 걸 쉽게 만들어주는데 아, 딴 사람 모르겠어. 하지만 내가 공부하는 것만큼은 쉽게 만들어주라고 했었죠. 그럼 내가 어디다 써야 돼? 내가는 목적 아니라 했죠. 이 책이 날 만드는 거 아니니까. 그럼 내가라는 거는 영어 공부하는 주체였죠. 그래서 이 to 부정사 앞에 to 부정사의 동작을 하고 있는 의미상의 주어를 쓰면 되고요. 그 의미상의 주어 표기법 어떻게 써? 그렇지. for 플러스 명사를 쓰는 거니까 for me를 to 부정사 앞에 쓰면 되겠죠. 그럼 해석할 수 있죠? 이렇게 주어 나온 다음에 makes 같은 거 동사 나왔는데 it이 나왔어. 근데 it이 가리키는 게 앞에 없어. 그러면 뒤에 나올 수가 있겠죠? 뒤에 딱 보니까 to 부정사라든지 명사절 같은 긴 절이 나와 있으면은 오케이, 네가 가목적어고 진목적어였구나 하면서 쭉 가면 돼 그냥. 이 책이 그냥 좀 넘겨. 그걸 쉽게 만들어줬는데 그게 뭔고 하니? 내가 영어 공부하는 것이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다시 한번 가볼게요. eliminating competition. 경쟁을 제거해주는 건데 주어 나왔고 makes it. 그냥 쭉 가. 그것을 더 쉽게 만들어준대 라고 한 다음에 for everyone. 모두가 뭐 하는 것을? To build a kind of 장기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것을. 근데 그 장기 관계가 뭔지 꾸며주고 있는 거죠. transcend, 초월하는, 단지 직업적인 것을 초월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만들 수 있게 해준다라는 좀 고급 구문이었습니다. 이번에 챙겨두면 그래도 마지막까지 잘 나오니까 꼭 가져가시고요. 여기까지 본 다음에 우리는 다음 시간 다른 지문으로 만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Good luck.